요거는 이게 수맥이에요. 이렇게 수맥을 딱 피해서 정확하게 이제 육각형이 된다고. 근데 언뜻 보기에는 그냥 동그랗지. 이게 육각형이 아니고. 그럼 여기도 명당, 여기도 명당, 여기도 명당이라는 얘기예요. 근데 명당에 이 안에 수맥도 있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요 파장으로 해가지고 정확하게 육각형이 나온다고. 근데 이게 <clears throat> 이게 혈판이라고 하는데 요 정도 크기면은 군의원 정도, 자손이. 자손이 군의원 정도. 그리고 요거보다 한, 한 이 정도 된다. 어르신하고 이렇게 이 정도 된다 하면 시국장급. 예, 또 요거 한 두 배 정도 된다 하면 뭐 저 최하 군수 이상 그렇게 이제 시장으로 보는 거예요. 요거, 요거 백 퍼센트 이거 명당이란 말이에요. 그럼 이제 제가 이제 하면은 정확하게 육각형이 나와요. 이 크기가 작으니까 한번 보시, 저쪽에도 있는데 한번 요거, 요거 한번 보시죠. 여기 이제 어머니 산소를 기준으로 해서 희한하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벙침이 돼 있으면 제 얘기가 거짓말이죠. 그래서 이것은 뭐, 그 풍수에서 그 아주 그 풍수가 이제 크게 나눠 두 가지예요. 중국 풍수가 있고, 어, 이제 이렇게 해서 풍수가 있고, 근데 이게 더 정확해요. 왜냐면 암만 좌청룡 우백호가 좋다 하더라도 수맥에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좀 부족해도 이게 명당이면 그 기운을 자손이 받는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분명히 요렇게 꺾일 거라고요. 이, 요쪽이 수맥이니까.
이렇게 일로 오시라고.
나오세요.
요, 요 앞으로 좀 보세요.
예. 아, 요 앞으로 여섯 예.
네, 앞.
예. 자, 요 어.
안 원장도 봐봐요. 보이, 이제 보이지 보일지도 몰라. 제가 이것을 이렇게 해서 이제 하면은 이제 혼을 싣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아지랑이처럼 이렇게 담배 아지랑이처럼 보글보글 하는 걸 보는 사람이 있고, 또 이제 어떤 반무당은 처제를 데리고 왔는데 반무당이라. 근데 여기가 밝아지고 아주 환해지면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제가 이제 혼을 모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하면은 담배 연기처럼 쏙, 쏙 들어가는 걸 보는 양반이 있고, 또 여기서 끄떡끄떡 하다가 또 쑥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, 하여간 별 희한한 것들을 보는 게 많은데, 여러분이니까 아마 제 생각엔 한 분을 보지, 저 사모님이 좀 보실 것 같은데, 영이 좀 맑으셔서 저분 이제 같이 온 다음에 제가 할게요.
예. 좀 이따가, 좀 이따가 통화하셔야 되는 손님이 있어요. 예, 예, 예.
좀 보세요, 이제. 잘 보세요.
보신 분.
저는 무슨 아지랑이 같은
그러니까 아니, 그런 얘기 하잖아. 아지랑이 어디서 봤어? 이렇게 했을 때.
아니, 그건 병 안에서 그냥.
저는 병 주변에서
그래. 이거 사모님은
저도 병 주변 이렇게.
주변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 못 보고.
아니, 그냥 이렇게 뭐가 이렇게 그거 하는 같은 그.
그렇게 이렇게 있고. 거기에 그 혼이란 얘기. 사장님 안 보셨어?
예. 나는 그 손님 이야기 손만 해봤어.
손만 해.
예.
뭐.
손만 계속 봤지.
아, 그게 같이 보라 그러네.
아, 나 같이 밑에는 안 봤어. 손만 봤지.
아, 근데 손, 손자, 손자분들은?
예, 예, 예.
손자분은 해가지고, 그, 어디에서 아지랑이 있었어? 이렇게 됐어.
그 병 입구 주변으로.
그렇지, 그렇지. 그게 혼이야, 혼. 아, 근데, 근데 사모님은 내가 영이 맑아서 보신다 그러는데, 그건 보신 거야. 근데 어떤 사람은 막, 보는 게 다 틀려. 어떤 사람은 막,
여기서 열로 와갖고 열로 와서 음, 저 이렇게 요래 응, 응.
부드러운 거, 이거. 아니.
그냥 세 번 이래.
부드러운 거 아니? 그냥 얘 세 번 하겠지.
됐어. 이제 흙으로. 얘가 장손 순자야? 응.
예.
어, 고르면서 이렇게. 돌은 들어가지 어, 돌 넣지 말고 흙만.
돌, 돌은, 돌은 고르고. 고문 헐마. 어, 어. 어. 돌은 옆으로 떨어내고, 살살 여.
이게 이게 아는데, 혼이.
어.
이제 많이 들어가. 할매가 많이 갔네.